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이백구십칠 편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촛대 사이에 왕래하시는 주님 주제를 가지고 상고했습니다. 계시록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촛대 교회 사이에 다니시는 재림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재림 주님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첫 번째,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 대제사장이 입는 옷이지요. 두 번째, 가슴에 금띠를 띄었다. 만왕의 왕, 왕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머리의 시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깨끗하고 거룩하다는 겁니다. 깨끗하고 거룩하다. 네 번째, 그의 눈은 에, 불꽃 같고 불꽃 같은 주님의 사물을 보신다는 거죠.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신다. 다섯 번째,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주석 같고 완전한 주님, 아주 어, 탄탄하고 완전한 주님 모습입니다. 여섯 번째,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웅장하고 어마어마한 모습입니다. 일곱 번째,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교회의 사자를 붙잡고 역사한다. 예, 그러니까 전, 전 세계를 주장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붙잡고 역사한다. 교회의 사자, 예? 교회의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종들을 붙잡고 역사한다. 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덟 번째, 그의 입에 좌우에 날선검이 있고 좌우에 날선검, 예? 관절과 골, 에, 골수를 쪼개는 에, 말씀, 좌우에 날선 검으로 역사한다. 아홉 번째, 그의 얼굴은 해가 비기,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태양빛 비치는 것 같이 환하게 비치는 거예요. 어둠이 없다는 거죠. 환한 예? 햇빛 같은 우리 주님이 나타나. 주님은 아주 광채로 전 세계를 예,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습은 재림주 만왕의 왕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재림주 만왕의 왕의 모습을 보여줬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말씀을 상고하면서 몇 가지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십칠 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아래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사도 요한이는 재림 주님을 보고 까무러졌습니다. 까무러져서 어, 죽은 자 같이 됐다. 요한은 주님과 삼십삼 년 동안 이 세상의 초림 때 함께했던 제자입니다.
가장 사랑받은 제자, 음? 가장 사랑 많이 받은 제자지요. 그리고 에, 가장 사랑받던 제자였습니다. 초림주 때 보고 듣고 같이 했고 요한복음의 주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한 자였고 증거했던 자였는데 재림 주님을 보고 놀라 까무러졌습니다. 음. 죽은 자같이 됐다 그랬어요. 까무러졌다. 그때 주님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예수님이 에, 사도 요한의 손을 얹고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초림주라는 거죠. 나는 나중이니. 십팔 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전에 죽었다. 음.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 열쇠를 가졌노라 하셨습니다. 예. 사망과 음부 열쇠를 가졌노라. 세, 이제부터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 열쇠를 가졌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장차 될 일을 기록하고 다시 예언하라 하셨습니다. 장차 될 일을 기록하고 다시 예언해라. 십구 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리고 전하라 하셨습니다. 음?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리고 전하라. 음. 장차 될 일을 기록해라. 예? 그래서 사도 요한이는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어, 이 요한계시록을 쭉 기록을 해서, 그리고 정말로 어, 마지막 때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에, 이 말씀을 정말로 어, 깨닫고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라. 다시 예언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 비밀을 깨닫는 자 되어야 한다. 네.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음. 이십 절 네 본 것을 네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하셨습니다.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을 깨달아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내 제자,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죠. 제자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다. 일곱 교회. 음. 그래서 여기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를 여기서 등장하게 됩니다. 음.
이 일곱 교회를 잘 알게 되면 전 세계 지교회의 모습을 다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일곱 교회의 모습을 정확하게 모르면 지금 현재의 전 세계 교회 지교회를 잘 모릅니다. 음. 예? 마치 옛날에 에, 노아 홍수 심판, 물바다가 돼서 심판할 때에 물바다가 되는 비밀을 깨닫는 자는 마지막 때는 불바다가 되는데 불바다가 되는 비밀을 깨닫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의 비밀을 아, 정확히 알면 마지막에 불바다가 될 때에 재림주 오실 때에도 반드시 노아 때와 깨달은 노아처럼 깨닫는 자가 된다. 네 본 것은 주님의 손에 일곱 별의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인데 여기에는 큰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인간이 알 수 없는 숨은 비밀의 모든 뜻을 주님의 종을 통하여 이룬다는 것입니다. 예, 반드시 에, 숨은 비밀을 에, 모든 비밀을 예, 모든 뜻을 주님의 종을 통해서 이룬다는 거예요. 음. 어느 시대나 주님의 종을 들어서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음. 또한 일곱 금촛대로 보인 것은 어두운 밤 같은 흑암이 올 때에 재림주 신랑 주님을 맞이할 기름 준비한 에, 그 여벌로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 비유와 같이 등불 꺼지지 않고 촛대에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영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불을 꺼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에, 촛대에 불을 켜야지 불이 꺼지면 안 되듯이. 예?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열 명의 처녀 가운데 다섯 명은 슬기로운 처녀고 다섯 명은 미련했다. 미련한 처녀들은 그냥 현상 유지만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신앙생활을 현상 유지만 하는 사람들은 절대 예수님 재림할 때 맞이할 수 없습니다. 현상 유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벌로 기름 준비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 된 일과 될 일을 바로 아는 교회와 참종이 되어야 한다. 음, 된 일과 될 일을 바로 아는 교회와 참종이 되어야 한다. 음, 된 일, 된 일은 에, 바로 뭡니까? 에, 예수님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믿음을 갖고 어, 영원 구원 받는 거예요. 된 일은요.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영원 구원 받는 거예요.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근데 될 일은 뭐냐? 이긴 자. 이긴 자는 누구예요? 바로 몸의 구원. 이 몸이 예수님 재림할 때 들림받는 사람, 몸의 구원을 받는다. 음? 된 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어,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알고 이 절, 예? 초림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삼 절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 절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예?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 일시에 보이시고 팔 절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으니라. <coughs> 이 된 일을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말씀을 했어요. 음, 된 일, 초림주, 예? 믿음으로 영원 구원 받는다. 된 일, 될 일입니다. 재림주 오실 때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또 어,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 영적 육적으로 임한다. 다니엘서 그랬어요. 개국 이래로 없던 환난이 일어난다. 예, 될 일. 마지막 때는요, 예, 개국 이래 없던 환난이 일어난다. 개국 이래 없던 환난. 예, 그 다음에 요엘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낀 날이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던 음, 환난이 일어난다. 자고 이후에 세세토록 없으리라. 자고 이래로 없던 환난. 음. 예? 개국 이래로 없, 없던 환난, 자고 이래로 없던 환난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음. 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던 환난이 있고 후에도 없으리라. 예? 예? 어, 무슨 환난입니까? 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환난. 창세로부터 없었던 환난. 예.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환난이 예수님 재림할 때 일어난다는 거죠. 창세로 없던 환난, 자고 이래로 없던 환난, 개국 이래로 없던 환난이 일어난다. 음? 아, 무섭지 않아요? 음?
이런 환난이 일어난다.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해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예수님이 이기시는데, 예? 그리고 예수님이 반드시 부른 자들, 부른 자라, 예? 부른 자들, 그리고 빼내신 자들, 진실한 자들은 이긴다. 진실한 자들이 이긴다. 음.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오늘 주신 말씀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 말씀. 음. 장차 될 일, 될 일. 예? 그래서 어, 예, 지금까지 모든 말씀, 음? 정말로 어, 초림주 때는 이 사도 요한이가 예수님을 같이 삼 년 동안이나 같이 지냈는데, 그리고 요한복음에 기록했는데, 그 예수님 앞에 까무러쳐서 어? 쓰러질 때에 예수님은 요한에게 요한아, 몸에 손 얹고 일어나라. 나는 옛날에 너와 함께 있었고 죽었던 자요 이제 부활한 자다. 이제 내가 영원히 산다. 응? 예, 장차 될 일을 기록하고 다시 예언해라. 장차 될 일을 기록해라. 그리고 일곱 개에 전파해라. 일곱 개의 비밀과 일곱 촛대의 비밀을 깨달아야 된다. 내가 본 것들 주님 손에 일곱 별을 일곱 교회의 사자인데 여기에는 큰 비밀이 있다. 응? 캄캄한 암흑시대가 오는 때가 될 때 된 일과 될 일을 바로 아는 교회와 참종이 되라. 된 일을 우리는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에 된 일을 우리는 자세하게 알고 있습니다. 음, 잘 알고 있죠. 예? 사복음서를 통해서, 그리고 편지서를 통해서, 그리고 어, 창세 모세 오경을 통해서, 오경을 통해서, 예? 시편을 통해서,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데, 이제 될 일, 마지막 예수님 재림주 올 때는 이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이때는 큰 환난, 개구 이래 없던 환난, 예? 자구 이래 없던 환난, 천지 창조 이후에 없던 환난이었는데, 이때에 이긴 자가 돼야 되는데, 이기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이 부른 자, 그리고 빼내신 자, 그리고 진실한 자가 돼 이긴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백성들이요, 참된 정말 부름받은 사람, 빼내심 받은 사람, 진실한 사람이 되어 이기는 자가 되고 환난 재앙 때에 반드시 승리하는 종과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때에 개구 이래 없던 환난, 자구 이래 없던 환난, 천지 창세부터 지금까지 없던 환난이 일어나는데 이때에 아버지 정말로 부름받은 사람, 빼내신 사람, 진실한 자들을 이기지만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패한다고 했사오니 참된 진실한 종들, 진실한 사명자들, 진실한 신자들, 진실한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